자, 안녕하세요. 펩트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교수입니다. 저 현재 8월 18일 지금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는데 장 시작하자마자 계속 하락 추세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주주분들 계속 우상향을 해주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갑자기 오늘 저가가 마이너스 5%가 빠졌거든요. 그래서 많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촬영하고 있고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현재 구간에서 특히 이 펩트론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누구보다 몇 퍼센트의 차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중기적으로는 이제 수익률의 극대화가 될 수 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리스크의 최소화가 될 수 있습니다. 주주분들. 그래서 우리 펩트론 주주분들 여기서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떨어지게 된다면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우리 주주분들 이런 타점들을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너무나도 중요하고 너무나도 정확한 타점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앞으로 이 펩트론 주가 전망 어떻게 흘러갈 건지 오늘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제 영상 10분 정도예요. 10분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모든 주주분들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정말 어렵게 준비한 선물도 있거든요. 이 선물도 받아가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즘 이 커뮤니티든 유튜브든 어디서는 펩트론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진짜 어떤 분들은 여기가 고점이다, 여기서 무너지면 크게 빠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어떤 분들은 아직 대형 계약 기대감이 남아있다, 진짜 주가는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주식은 진짜 누가 정답이다 누가 틀렸다 이런 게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 사실을 확인하고 팩트를 체크하고 차트와 수급을 보면서 그 안에서 우리만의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겁니다. 자, 엄청나게 이때 상승세를 만들어줬던 주체가 누굽니까? 바로 외인들이라는 거예요. 모건스탠리, JP모간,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UBS증권. 7월 11일부터 7월 21일까지 단기적 고점이 나올 때까지 외인들이 미친 순매수를 좀 보여줬었어요. 주주분들. 이 메이저 외인 기관이 순매수를 많이 해준 건데 오늘 외인 수급을 좀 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이에요. 아직. 장 초반 보시면 일단은 외인들이 이탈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JP 모간이 오히려 장 시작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장 시작하자마자 순매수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주분들. 아직 외인들 이탈 시작하지도 않았고요. 이거는 이 세력들의 주가를 떨어뜨리게 하는 이 개미들을 털어내게 하려는 의도적인 하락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오늘 약간의 조정을 좀 주는 거지 여기서 공포에 떨어서 매도하시면 아직 안 된다는 겁니다. 때려 죽어도 매도 금지입니다. 아직 이 3파 상승의 고점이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더 올라갈 거고 더 올라갔을 때 여기서 조정이 나올 거란 거예요. 주주분들. 자, 일단은 최근 이슈를 좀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짚어야 될 거는 이 릴리아의 평가 계약인데, 이거 평가 계약이 솔직히 말해서 이거 2024년 10월 달에 나온 계약인데 이 14개월짜리 비독점적 평가 계약이에요. 근데 기간으로 계산하면 올해 말, 그러니까 올해 말까지 뭔가 중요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경쟁사가 계약을 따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릴리가 이 펩트론과 손을 놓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공식적으로 문서화된 사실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루프원 국내 품목 허가, 이게 7월 달에 나왔는데 이게 전립선이랑 자궁내막증 치료제인데 이거 식약처로부터 허가를 받았습니다. 근데 매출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주주분들. 하지만 이게 왜 중요하냐? 바로 펩트론의 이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입증하는 레퍼런스라는 거예요. 앞으로 이 글로벌 파트너십을 맺을 때 우리는 이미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제품이 있다라고 보여줄 수 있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650억 원 투자 오송 제2공장 신축, 이런 뉴스가 나왔었잖아요, 주주분들. 이 650억을 들여서 2026년 완공을 목표로 짓고 있는데요. 이건 그냥 공장이 아니에요. 이 장기 지속형 이 제형 전용 CMO 공장이에요. CMO. 글로벌 제약사들이 이 펩트론의 기술로 신약을 내놓으면 생산을 어디서 하겠습니까? 바로 이 오송 공장에서 맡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즉 이 미래의 매출을 뒷받침할 핵심 인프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좀 글로벌 시장 파일을 좀 말씀드리게 되면은, 자, 모건 스탠리랑 이제 JP모간이 그 말하는 이 자료를 보면은 2035년에 이 GLP-1 이 시장 규모가 무려 모건 스탠리가 1,050억 147조 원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이 JP모간은 비만 500억 달러랑 그리고 당뇨 500억 달러 총합 140조 원이라는 겁니다. 경쟁은 정말 치열해요. 하지만 펩트론은 단순히 원료 신약 개발이 아니라 지속적 제형 이 DDS 기술이라는 차별화된 무기를 갖고 있습니다. 이게 펩트론이 다른 바이오 회사와 구분되는 포인트예요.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차트로 좀 분석을 하게 되면은 주주분들, 이 펩트론이 사실상 지금 엄청나게 상승을 해줬잖아요. 1차 상승, 2차 조정, 3차 상승, 그리고 우리 곧 있으면 더 올라가게 되더라도 4차 조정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고, 마지막 5차 상승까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우리 세 번의 타점이 남아있어요. 주주분들, 이게 진짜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주주분들과 함께 이 3차 고점이랑 그리고 4차 저점 그리고 5차 고점까지 이 세 번의 타점을 잡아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최근 고점 구간에서 이 외국계 창구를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이 JP모건이랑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이 시티그룹, 얘는 메이저 외인 수급들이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순매수 중이고, 반대로 이 개인 창구 KB증권, NH증권, 키움증권, KB증권 이런 애들 대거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즉 고점에서 뭐 하고 있다? 개인은 팔고 외인들은 사고 있다는 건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상승의 여력이 아직 남아있다는 근거입니다. 자, 근데 상승이 계속 나와주면 좋겠죠, 주주분들. 그쵸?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거 다 아시잖아요. 조정은 이 주식장에서 100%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음봉이 살짝 좀 심하게 나오게 된다면 개인들이 공포에 매도를 합니다. 그러나 이 조정 이후에 한 번 더 상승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우리는 이 기준을 세워가지고 저점을 체크해야 됩니다. 여기서 제 말은 주관적으로 하지 말고 이 객관적으로 외인의 수급의 흐름을 보고 우리는 똑같이 세력들이랑 같이 이어가자는 거예요. 제가 이러한 타점들 잡기 어려우신 거 알고 있습니다. 주주분들, 제가 이런 것도 다 알려드릴 거고요. 자, 펩트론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뉴스를 보고 뛰어들면 늦어요. 어디서 분할 매도를 하지, 어디서 분할 매수를 하지 미리 정해야 됩니다. 저라면 지금 현재 고점에서 사실 여기서 어느 정도 10% 정도, 20, 많으면 20% 정도 차익 실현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조정 단계에 진입하게 되면은 다시 여기서 추가 이 비중을 추가 매수함으로써 이 고점에서 다시 파는 이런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과정을 챙겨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리스크도 있어요. 솔직히 주식시장은 100%가 없지 않습니까? 릴리 기술 이전 불발 가능성도 있고 이 비독점 평가라서 확정적인 게 아니에요. 릴리 이거 기술 이전이. 그리고 오송공장 완공 전까지는 매출 기여가 없고요. 그리고 경쟁사 플랫폼 이 경구용도 부각 시에 이게 시장 주도권 상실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나리오를 좀 말씀드리게 된다면 이 계약 있잖아요. 계약 체결이 발표가 된다면 단기 상한가 구간이 날 수 있고요. 근데 1, 2일 이내에 차익 실현 물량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계약이 불발이 된다면 급락은 불가피합니다. 다만 이 공장 루프원 DDS 기술 자체는 남아있기 때문에 심하게 떨어지게 되더라도 장기적으로 반등 포인트는 남아있어요. 이 눌림목의 깊이가 달라진다는 거죠. 정리하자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 펩트론은 이 기대와 불안이 공존하는 구간입니다. 이 재료가 확정된 건 아니지만 외인 내 수급이랑 이 공장 투자, 이 품목허가까지 이어지면서 아직 스토리가 진행 중이고, 하지만 변동성은 어마어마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차트와 타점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주주분들, 우리 주주분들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가장 궁금하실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타점들 있잖아요. 외인들의 수급 이런 거 실시간으로 파악하시지 못하잖아요. 왜? 애도 보고 회사도 가야 되고 집안일도 하시고 이러한 변화 포착 못하셔서 대응을 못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이걸 무료로 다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펩트론의 현재 상승 이 고점 타점과 이 눌림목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마지막 최고점 타점까지 이 실시간 수급 흐름 차트 분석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무료로. 쉽게 말해서 이 차트의 흐름 중에서 자, 이런 차트의 흐름이 있었을 때 어느 정도 고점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세력의 개입으로 주가가 낮춰졌을 때 어떻게 됩니까? 추가 매수함으로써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가져가셔야 됩니다. 주주분들. 자, 이러한 타점들 받고 싶다. 주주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렸고요. 여기다가 문자로 뭐라 보내시면 되냐? 이 펩트론, 이 펩트론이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우리 주주분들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아직 안 끝났습니다. 제가 드릴 선물이 하나 남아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하락하게 된다면 주주분들이 하실 일은 딱 한 가지예요. 이거 뭐야 왜 떨어지지? 해서 불안해서 손절하는 게 아니라 이건 또 한 번의 이 매집 구간일 수도 있겠다는 관점으로 이 기술적인 분석이랑 이 수급 흐름을 정확히 읽고 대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게 단순 공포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이 분석 기반의 전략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는 건데, 제가 이 전략표를 이 PDF 파일로 만들어 놨어요. 주주분들 힘들어 하실까봐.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여기서 고점에서 차익 세력들의 차익 실현의 이 저점, 저점 지지 구간 있잖아요. 핵심 지지 구간이랑 그리고 반등 가능한 구간별 매수 분할 전략, 그리고 1차, 2차, 3차 목표가, 그리고 기술적 반전의 시점, 그리고 꼭 필요한 손절가까지. 손절가는 꼭 필요해요. 주식시장에서. 2차 전지 막 그러신 분, 손 엄청 물려 계신 분, 이 손절가 없으셔서 물리신 거잖아요. 제가 어느 정도 숫자로 정리된 이러한 모든 것들을 객관적인 자료로 바탕으로 만들어 놨고요. 우리 주주분들, 나는 이 전략표가 너무 필요하다, 나는 객관적으로 대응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자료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 번호, 제 개인 번호로 펩트론 대응이라고 5글자 남겨주시면 이 PDF 전략표 파일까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펩트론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소통방에 초대해드려서 이 3차, 4차, 5차 상승까지 이런 세 번의 타점 장기간으로 이어질 거 제가 타점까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시황 같은 것도 실시간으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주주분들 놓치지 마세요. 우리 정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기회를 꼭 놓치지 않고 저랑 손을 잡으셔가지고 이 펩트론 엄청나게 급등할 때까지, 최고점에서 매도하는 그날까지 우리 제가 책임지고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주주분들, 제가 선물 하나 준비해드렸는데 이 선물이 뭐냐, 최소 500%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진짜 어렵게 가졌고 너무나도 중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소액이라도 담아보셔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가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어떤 종목인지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보답하고자 당연히 무료로 선물 하나 준비해드렸는데요. 그게 뭐냐면 최소 500% 이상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대형 세력주 종목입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1대10 무상증자 정보주인데, 여기서 무상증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만 할 거예요. 무상증자가 뭐냐면 기업이 지금 기존 주주들에게 무료로 신주를 좀 배정하는 증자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서 회사의 자본금을 증가시키지만 주주들이 추가로 자금을 납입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발행 주식수가 좀 늘어나면서 주식의 유동성이 증가해가지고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강력한 상승 파동을 지금 확신하고 있고요. 지지라인까지 바닥까지 확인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사실 무상증자라고 하면은 이제 목표 수익률은 보통 10배 이상 나오긴 하는데 저희는 안전하게 최소 500% 이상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확인을 마쳤고 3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 이미 물량을 장악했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보통 주식을 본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바쁘신 직장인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 종목을 준비해 두었어요. 세력들의 평단가라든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 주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네, 아직까지 못 믿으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이전 자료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 이 소록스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소록스 종목이 영업이익이 좋아짐에 따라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었는데 소폭 조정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반등 구간이 무상증자 얘기 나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연속 상한가 맞아가지고 44,000원까지 찍었어요. 원래 주가가 4,600원이었는데 40,000원까지 갔습니다. 수익률이 900%가 나왔다고요. 그리고 이 노터스라는 종목도 있었는데 이 노터스가 지금 현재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미친듯이 상승했습니다. 3,800원에서 43,950원까지 간 거예요. 1000% 상승한 거죠. 10배죠. 이게 진짜 나오는 종목이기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어렵게 구해온 거니까 제가 이 히든 종목, 이 종목 이름이랑 이해하기 쉽게 만든 제가 만든 PPT 자료, 그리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 매수를 매집할 건지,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한 종목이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되시고요. 상단의 번호 이쪽으로 뭐라고 보내시면 되냐면요, 히든, 이 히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인지 빠르게 확인만 하고 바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이 PPT 자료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이런 대형 세력 정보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거 아니고 매달 나오는 종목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가니까 상단 번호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의 선물도 준비해드렸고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제 100만원으로 5개월 만에 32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고 있는데 이것도 무료고요. 당일 급등주 단타 종목 두세 개 정도 추천이 나가고 있고요. 하루 최소 5% 이상 매일 수익이 가능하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로 하는 게 최소 100% 이상 월 수익률, 그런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뭐 100만원으로 투자하셔도 상관없어요. 100만원으로 월 수익률 100% 기준을 했을 때 200만원이 되겠죠. 그 다음 달에는 400만원, 800만원, 1600만원, 3200만원 이렇게 복리 형식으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 매수, 매도, 타점 같은 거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무료니까 똑같이 위 번호로 푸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영상 더 질 좋은 영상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